골프 스윙 한 번에 사랑을 고백하는 그 떨림을 담아낸다면요? 또 벙커에 빠진 공을 보면서 아, 이게 바로 내 인생의 시련이구나 하고 느낀다면 어떨까요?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바로 이겁니다. 스포츠와 문학이 정말 가장 아름답게 만나는 지점, 골프를 통해서 인생을 노래한 한 시인의 아주 특별한 시집 이야기예요. 자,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번 생각해보죠. 혹시 여러분이 즐기는 취미나 운동이 있잖아요. 그게 그냥 단순한 활동을 넘어서 어느 순간 문득 나 자신을 딱 비추는 거울처럼 느껴졌던 그런 경험 혹시 있으신가요? 오늘 이야기가 바로 그 특별한 경험에서부터 시작되거든요. 오늘 우리가 깊이 들여다볼 작품은 바로 박연옥 시인의 그린 위에 핀 사랑입니다. 이 시집은 물론 골프를 소재로 하고 있지만 그 안을 들여다보면요, 한 사람의 인생 여정이 정말 고스란히 담겨 있어요. 생각해보면 우리 모두 자신이 열정을 쏟는 무언가에서 삶의 축소판을 발견하곤 하잖아요. 이 시집이 바로 그 발견의 가장 아름다운 예시 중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. 와, 무려 114편입니다. 이 저자는요, 골프 코스에서 느꼈던 그 수많은 감정과 깨달음들을 정말 하나도 놓치지 않고 114편의 시로 엮어냈어요. 시 한 편 한 편이 말하자면 그녀가 걸어온 그 인생의 페어웨이를 그대로 보여주는 지도 같은 거죠.
그럼 이 모든 이야기는 대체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요? 그녀의 첫걸음을 한번 같이 따라가 보겠습니다. 모든 게 낯설기만 했던 한 초심자의 그 외로운 길에서부터 말이죠.
박연옥 시인과 골프의 첫 만남은요, 사실 굉장히 조용했어요. 무슨 대회나 경쟁 같은 게 아니었고요. 미국 유학 시절에 그냥 캠퍼스 앞에 있는 골프 코스를 혼자서 걷는 것, 그게 시작이었죠. 어쩌면 그 고독한 산책의 시간 속에서 그녀는 오히려 자기 자신과 가장 깊은 대화를 나눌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그 당시에 그녀는 클럽 잡는 법조차 서툴렀던 완전한 초보였어요. 하지만 뭐 점수가 중요했던 게 아니었죠. 바람소리, 햇살, 그리고 그린의 그 고요함 속에서 걷는 시간 그 자체가 너무 좋았던 거예요. 매일 9홀 코스를 찾았는데 그때 그녀의 유일한 동반자는 오직 자연뿐이었다고 합니다.
하지만 모든 여정이 그렇게 평온하기만 했던 건 아니었어요. 이 평화로운 산책은 곧 시련과 마주하게 되는데요. 그리고 바로 그 시련 속에서 아주 아주 중요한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. 그녀는 골프를 독학으로 배웠습니다. 요즘 우리처럼요, 유튜브로 스윙을 익히고, 그러다 공이 벙커에 빠져서 엉엉 울기도 하고, 또 깊은 러프에 공이 들어가면 정말 허탈감에 빠지기도 했죠. 근데 중요한 건요, 이 모든 좌절의 순간들이 그녀를 포기하게 만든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. 오히려 그녀의 마음을 더 단단하게 다져주는 계기가 된 거죠.
그리고 바로 이 순간 전환점이 찾아옵니다. 그녀가 깨달은 거죠. 아, 골프는 그냥 공을 치는 운동이 아니구나. 이건 내 내면을 너무나도 정직하게 비추는 거울이구나 하고요. 필드 위에서 겪는 모든 어려움과 성취가 결국엔 자기 자신의 모습이었던 겁니다. 바로 이 깨달음이 시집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적인 비유가 됩니다. 자, 그럼 골프가 대체 어떻게 그녀의 삶을 비추는 거울이 되었는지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? 그녀의 철학은 아주 명확해요. 보세요. 페어웨이는 곧 우리가 걸어가는 인생이라는 여정이었고요. 벙커는 우리가 마주하는 시련이나 고난이었죠. 버디를 잡는 그 짜릿한 순간은 순수한 기쁨 그 자체였고, 또 매번의 스윙은 흔들리지 않으려는 굳은 의지의 표현이었던 겁니다. 이렇게 골프의 모든 요소가 삶의 비유가 되니까요. 필드 위에서 겪는 모든 경험이 정말 자연스럽게 시가 된 거예요. 진짜 놀랍지 않나요? 벙커에 빠지는 그 좌절감, 홀컵을 향해서 공을 보낼 때 그 떨림, 이 모든 게 그대로 시의 한 구절이 된 거죠. 그녀의 철학이 가장 아름답게 응축된 대표적인 시가 하나 있습니다. 바로 스윙은 고백처럼이라는 작품인데요. 이 시를 통해서 우리는 그녀가 골프와 삶, 그리고 사랑을 어떻게 연결했는지 제대로 엿볼 수 있습니다. 어때요? 제목부터가 굉장히 인상적이죠? 스윙이라는 이 물리적인 행위가 어떻게 고백이라는 아주 내밀한 감정의 표현이 될 수 있었을까요? 시는 이렇게 시작합니다. 백스윙. 클럽을 뒤로 쫙 들어올리는 이 준비 동작을 그녀는 망설임이라고 표현했어요. 무언가를 결심하기 전에 그 묘한 떨림, 그 주저함, 딱 그거죠. 그리고 그 망설임 끝에 클럽을 내리치는 다운스윙. 이건 바로 결심입니다. 더 이상 주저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겠다는 단호한 의지인 셈이죠. 그리고 마침내 클럽이 공에 닿는 바로 그 찰나의 순간, 임팩트는 바로 고백입니다. 모든 망설임과 결심이 응축되어서 빵 하고 터져나오는 가장 솔직하고 순수한 마음의 표현인 거죠.
그리고 시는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. 고백과 함께 저 멀리 날아가는 공을 보면서 내 마음 또한 그 공을 따라서 멀리 있는 누군가에게 닿기를 바라는 간절한 소망. 아, 이 구절이 스윙이라는 행위를 사랑의 언어로 완벽하게 승화시키는 것 같아요. 자, 결국 이 시집은 단순히 골프에 대한 기록이 아니에요. 어떻게 보면 일상의 평범한 활동 속에서 깊은 의미를 찾아내는 그 여정 그 자체죠. 그리고 그 여정을 통해서 저자는 우리 독자들에게 아주 특별한 메시지를 전하고 싶어 합니다.
이 114편의 시 안에는요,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으려는 의지, 벙커 속에서도 기어코 길을 찾아내는 용기, 그리고 작은 성공에 가슴 떨리는 마음까지 우리 모두가 삶에서 경험하는 그런 감정들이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.
바로 이것이 저자가 펜을 든 이유입니다. 우리 모두가 각자 자기만의 인생의 라운드를 걸어가고 있잖아요. 때로는 지치고 힘들 때 이 시들이 작은 위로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인 거죠.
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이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드리고 싶습니다. 박연옥 시인에게 골프가 삶의 거울이자 시의 원천이었던 것처럼 여러분의 인생에서 시련을 이겨내고 기쁨을 발견하게 해주는 여러분만의 그린 위에 핀 사랑은 과연 무엇인가요? 한 번쯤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